여러분 코인 거래소에서 매수하고 매도할 때마다 1~2%씩 손해를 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레버리지 사용하면서 거래하시는 분들은 몇 번만 거래를 해도 10%에서 20%씩 시드가 줄어든 것을 보고 경악을 하시는 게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제대로 수수료를 할인받는 방법과 바이비트 거래소의 회원가입부터 KYC 인증, 선물 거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른 영상에서는 설명을 안 주는 무난 매매로 수익을 낼수 있는 실전 매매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까지 시청. 해주 해 주세요. 여기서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 모두 국내에서 최대한 할인받은 수수료로 거래하실 수가 있도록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로 가입 안 하시고 그냥 가입하시게 되면 거래 버튼을 누를 때마다 손해를 보게 되니까 이 링크로 가입해서 국내 최대 수수료 할인과 추가적인 이벤트 참여를 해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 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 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 을 해주세요. 저는 모바일로 진행하기 위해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 먼저 입력을 하고 비밀번호 설정해 주도 록 하겠습니다. 비밀번호는 한개의 대문자 숫자 소문자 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요. 애플로 코드 제대로 입력이 되었는지 확인해주신 다음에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서 퍼즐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 으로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kyc 인증을 진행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이비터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클릭해주신 다음에 Verify Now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더 클릭해서 국가의 코리아라고 되어 있다면 신문 인증 방법 3가지가 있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컨펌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Other를 클릭해주시고 신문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세요. 그리고 Document is 리더블 클릭해주시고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결제가 안돼서 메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를 바이비트로 옮겨주셔야 합니다. 우선 우측 상단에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요. 보지 크립토 선택을 해주세요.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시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나오게 되는 주소를 주게 있는 네모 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저는 업비트로 넘어가 주도록 할 거고요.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에 거래소를 접속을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보이는 코인명 심벌 검색창에다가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매수창이 나오게 되는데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 완료해 주셨다면. 좌측 상단에 있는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 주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 주도록 할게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 주시고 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 주신 다음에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하고 나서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사람 주소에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 주시고 저 같은 경우에만 바이비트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 주시고 채널 인증하기 눌러 주시게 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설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비트로 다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어피트에서출금 상태 창에 확인을 해 주시게 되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이비트에서, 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어떻게 옮겨주실 수가 있을까요? 우측 상단에 보이는, 트레이드 버튼 눌러서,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창으로 넘어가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있는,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 프롬 펀딩에서, 투 트레이딩으로 설정해주신 다음에, 보인는 USDT, 수량은, 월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주신 다음에, 펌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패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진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텐데 우측 상단에 보이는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에 진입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이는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 눌러서 마진 모드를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크로스는 내가 가진 모든 돈으로 거래하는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내가 투자한 금액만 있는 방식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크로스는 위험이 크고 아이솔레이티드는 위험이 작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옆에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야 하는데 몇 배로 할지가 중요합니다. 부품 배열일수록 수익도 크지만 위험도 커지기 때문에 10배에서 20배 사이 정도를 설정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리밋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진입하는 방법을 의미하고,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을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 주도록 할 텐데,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비중부터 설정을 해 주시고요. 상승을 롱, 하락을 션 눌러서 포지션을 진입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하고요. 마크 프라이스는 현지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리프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하게 되는데 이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우측에 있는 TPSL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는익절가 하단에는 순절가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주시거나 혹은 밑에는 있 원을 움직여서 ROI로 설정을 해주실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할 텐데 우측에 있는 클로즈 바이 밑에 리미트 버튼 눌러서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실 수도 있고요 우측에 있는 마켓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모든 코인 다 똑같이 거래를 진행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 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 않으신가요이 사이트를 체험해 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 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바이비트와 트레이딩 해공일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거래하시는 방법 모두 다 아시겠죠? 참고로 다시 한번더 말씀드리지만 영상에 나온 고정댓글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방금과 같이 거래하시면서 나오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면서 1, 2%라도 더 많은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 채널에 다른 거래소 사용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